안녕하세요, 알파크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감성의 힐링송 Happy로 컴백한 태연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이번에 사용해볼 브러쉬는 서예의 분필 브러쉬입니다. 분필이라는 이름이 조금 친근하게 느껴져서 골라봤습니다. 학창시절 때 선생님들이 분필을 가지고 칠판에 필기를 많이 하셨는데 심지어는 칠판 지우개랑 칠판 지우개를 청소해주는 장치도 생각이 나네요. 소리가 엄청 크고 분필가루가 많이 날렸었죠. 하지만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제공하는 분필 브러쉬는 제 기억 속에 있는 분필과는 다르게 끝이 뾰족해서 약간 붓느낌이 나기도 하고 꾹 눌러서 칠할 때는 오일 파스텔 같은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먼저 배경색을 지정해주고 태연의 메로나색 옷과 주황색 머리 그리고 살색을 칠해줍니다. 따뜻하고 발랄하고 채도 높은 색들이 많이 쓰여진 사진이네요. 옷에서 어두운 부분의 영역과 밝은 부분의 영역을 나눠주고 지금 그리고 있는 레이어 일 아래에 레이어 이를 하나 생성해줍니다. 에어브러쉬에 미디움 브러쉬로 뒤쪽 배경을 간단하게만 칠해줍니다. 태연과 마찬가지로 배경도 위치만 살짝 잡아주는 거죠. 다시 레이어 일로 돌아와서 서예의 분필 브러쉬로 머리카락의 진한 부분을 칠해줍니다. 주황색 머리라니 저도 한번 시도해보고 싶네요. 아이돌 가수들은 염색을 참 많이 하는 것 같던데 태연도 안 해본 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염색 컬러들을 보여주었더라고요. 핑크 투톤, 금발, 오렌지 브라운, 짙은 브라운, 밝은 계열 브라운, 애쉬 등등 많은 색깔의 염색들을 한 것 같습니다. 이목구비가 약간 만화 같아졌네요. 분필 브러쉬의 컨트롤이 은근 어려웠습니다. 정말 만약에, 만약에 다른 브러쉬로 바꿔서 그릴 수 있는 기회가 제게 온다면 그래도 서예의 분필을 쓸 것 같네요. 분필은 제게 학창시절의 추억을 상기시켜주니까요. 옛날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태연은 이천칠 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소녀시대 리더로서 다시 만난 세계 싱글 앨범을 냈었는데요. 음색 깡패라는 별명에 맞게 오에스티 만약에를 시작으로 들리나요, 그대라는 시 등등 오에스티 대박 행진을 이어나가며 음원 강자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감성 짙은 발라드를 좋아하는 저 알파크에게 태연의 감성은 그야말로 감동이었죠. 진짜 동노각입니다. 만약에 태연은 이후로도 라디오, 뮤지컬, 방송, 콘서트 등등 개인 활동과 그룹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가며 최대한 팬들과 자주 소통하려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태연의 팬분들은 정말 행복할 것 같네요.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태연의 볼을 칠해줍니다. 빛이 오른쪽에서 강하게 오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감안해야겠죠. 눈 묘사를 시작해봅니다. 사실 이번 태연의 눈은 너무 깔끔해서 묘사를 할 만한 곳은 눈동자 정도였습니다. 눈동자의 밝은 갈색이 상큼한 느낌을 더욱 증폭시켜주는 것 같네요. 쌍꺼풀과 애교살도 그려준 후 반대쪽 눈도 다듬어줍니다. 이쪽 눈은 뭐랄까 사진을 찍을 때 눈이 조금 아프셨을 것 같네요. 눈동자가 너무 돌아간 느낌? 그래도 태연의 인상과 이미지의 밝은 느낌이 잘 나오고 있네요.
제가 그리고 있는 이 이미지는 태연의 네 번째 디지털 싱글 앨범인 Happy의 티저 이미지인데요. 원래는 태연의 생일에 맞춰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에 발매될 예정이었지만 갑작스러운 태연의 부친상으로 인해 잠정 연기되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태연이 슬픔을 이겨내고 다시 컴백하는 첫 번째 곡이기도 해서 의미가 깊다고 하네요. 정말 마음고생 많았을 태연님, 아니 탱구님, 노래 제목처럼 항상 Happy한 날들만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입묘사를 해줄 차례입니다. 이번 태연의 입은 입술의 가장자리가 피부색과 굉장히 부드럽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혹여나 가장자리가 뚜렷해지면 태연의 인상이 완전 변하게 되니 조심히 그려줍니다. 이제 머리카락을 그려줍니다. 잔머리가 많으면 미인이라던데 태연도 잔머리가 많군요. 잔머리들의 디테일을 보아하니 헤어 디자이너 분의 세심한 노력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헤어 쪽에서 잔머리는 약간 꾸안꾸 같은 느낌이 아닐까요? 이렇게 하나하나 빠져나오는 머리카락들을 그려주고 아까 그리다가 만 귀를 마저 그려줍니다. 눈썹도 안 그렸었네요. 이렇게 밝은 눈썹이 어울리기가 쉽지 않을 텐데 잘 소화해낸 것 같습니다. 이제 메로나 옷의 털도 하나하나 그려주고 미디움 브러쉬로 앞에 있는 토마토도 그려줍니다. 설탕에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토마토도 반짝반짝하게 그려주고 오른쪽 상단의 노란 꽃들과 배경도 마저 그려주면 소녀시대의 태연 완성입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알파크였습니다.